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부산광역시 스터디 3편으로 금정구에 대해 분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현 시점에 네이버 부동산에 확정 반영된 데이터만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언급되는 단지들은 추천 매물이 아니오니 지역 분석 스터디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상권 분석. 부산광역시 금정구의 경우 지역 자체가 굉장히 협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금정산이 위치해 있고 우측에는 회동저수지나 윤산이 위치해 있어 그 모습이 길고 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다 보니 상권 자체도 사람이 거주하는 지역에 따라 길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금정구 내 상권의 밀집 분포도입니다. 부산대역을 필두로 상권이 거대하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협소한 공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메인 상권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 밀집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지요. 타 지역이라면 1402개의 밀집도면 상당히 높은 편이겠으나 부산의 경우 워낙 거대하고 인구수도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상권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관계로 1000개 이상의 밀집 지역은 다수 존재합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학군 분석. 다음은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학원가들의 밀집 분포도와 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학원 밀집 분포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원가의 경우에도 거주 지역에 따라 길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구서역 부근의 학원가 밀집도가 약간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구서역 부근이 아파트 단지들이 모여있고 학교들이 모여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다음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내 위치한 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입니다. 구서동의 브니엘 예술중학교가 평균 학업 성취도 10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아노나 미술 등 이름에서 알 수 있는 예체능 특성화 학교입니다. 다음으로 부곡동의 부곡중, 구서동의 구서여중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90% 이상으로 매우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곡동의 금양중, 장전동의 장전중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금정구 내 위치한 고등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입니다. 구서동의 부산과학고의 경우 평균 학업 성취도 100%로 만점 학업 성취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부곡동의 동래여고, 지산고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95% 이상으로 특급 학업 성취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구서동의 브니엘여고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90% 이상으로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고, 구서동의 브니엘고, 부곡동의 부산대부고, 서동의 금정여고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금정구의 학업 성취도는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한다는 것을 데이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 다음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내 위치한 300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들의 평당가 순위를 알아보며 금정구 내 단지별, 지역별 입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평당가 순위는 상위 20위까지의 단지들만을 확인 대상으로 합니다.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959만원, 최고가 3,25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서동, 장전동, 부곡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구서동의 구서 SK뷰 1단지 137B 타입입니다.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890만원, 최고가 3,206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전동, 부곡동, 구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장전동의 래미안 장전 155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490만원, 최고가 2,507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부곡동, 장전동, 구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부곡동의 삼환골든뷰 에듀스테이션 79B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389만원, 최고가 2,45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전동, 부곡동, 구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장전동의 래미안 장전 89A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544만원, 최고가 2,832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서동, 장전동, 부곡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구서동의 구서역 두산 위브 포세이돈 124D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금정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530만원, 최고가 2,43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전동, 구서동, 부곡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장전동의 래미안 장전 116A 타입입니다. 마치며 이번 영상을 통하여 부산광역시의 금정구에 대해 스터디를 해보았습니다. 금정구의 경우 지리적 환경 여건으로 인하여 거주 및 상권, 학원가가 모두 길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중 부산대역 부근의 상권이 가장 크게 자리 잡고 있었으며 그 외에도 상권 규모는 상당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학원가의 경우에도 주거 환경에 따라 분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파트 평당가의 경우 장전동, 구서동, 부곡동이 가장 메인 입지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호가의 경우에는 다양한 단지들이 평당가 순위 1위를 차지했지만 실거래가에선 장전동의 래미안 장전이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으로 부산광역시 스터디 3편 금정구 부동산 상세 분석 정리 스터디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